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아홉 살 여자입니다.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친구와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둥바둥 살면서 모은 돈이에요. 나름 제 나이에 아무 배경 없이 이 정도 돈을 모았다는 게 저한테는 하나 자부심처럼 여기고 있던 사실인데 오히려 제가 모은 돈이 제 발목을 잡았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지금도 생각해보면 자다가도 눈이 번쩍 뜨일 정도로 울화가 치밀어 올라요. 따지고 보면 저한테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고 미리 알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때 당한 수모를 생각하면 제 입에서 좋은 이야기는 나오지 않네요. 어려서부터 집안 형편이 좋은 편이 아니었어요. 제가 워낙에 아기 때라서 기억은 하나도 없는데 그때에는 잘 살았다고 하네요. 아버지도 대기업을 다녔다고 하고요. 아이엠에프 맞으면서 아버지 회사가 망하고 그나마 모아둔 돈과 퇴직금으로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평소에도 으리으리 하시던 아버지가 연대보증을 잘못 서는 바람에 정말 땡전 한 푼 없이 빈털터리 신세가 되었다고 하네요. 제 어린 시절 기억은 정말 방 한 칸짜리에 화장실도 밖에 있는 집에서 온 가족이 부대껴서 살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그나마도 없는 형편의 집안의 지원은 그날 통해 태어난 제 남동생이 다 받게 되었어요. 없는 형편의 동생은 학원도 다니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저는 학교 성적이 나쁜 편은 아니었지만 남자인 동생이 먼저고 저는 대학을 보내줄 수가 없겠다는 이야기를 해오는 바람에 대학 진학을 하지 않고 졸업 후 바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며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제 눈을 조금만 낮추면 지방대에서 장학금 받으며 사 년제 대학을 나올 수는 있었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생활비조차 지원을 받을 수 없으니 돈이나 벌자는 생각에 아예 진학을 포기해버렸어요. 차라리 특성화 고등학교를 나와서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대기업 생산직에 뛰어들 걸이라고 후회한 적도 많았습니다. 월 백오십만 원 받으며 공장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대기업 생산직하고 제가 다니던 공장하고 비교하는 데는 조금 어폐가 있기는 하지만 대우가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복지도 좋고 휴일도 보장이 되는데 제가 다니던 공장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끝까지 대학교 포기 못하고 이 인문계를 선택한 저의 잘못이니 그때도 지금도 해봐야 푸념밖에 되지 않겠죠? 아무튼 그렇게 공장 다니면서 벌던 돈도 제 돈이 아니었어요. 솔직히 제가 돈 돈 돈 하는 걸 보면 젊은 사람이 왜 이렇게 생각이 꼬였냐고 하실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공장에서 주간야간 뛰면서 벌던 돈 또한 제 돈이 아니었거든요. 그 당시 제가 번 돈은 제 돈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돈이었어요. 동생 학원비도 엄마 병원비도 생활비까지 전부 다 제가 버는 돈에서 제일 먼저 나가게 되었고 제 앞으로 저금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제가 번 돈으로 들어놓은 적금이 있었는데 그건 제 돈이 아니라 제 동생이 미래에 들어갈 대학교 등록금을 위해 모으던 돈이었네요. 그걸로 가족들하고도 많이 싸웠지만 동생이라도 잘 풀리게 하자는 말에 설득이 되어서 바보같이 밑빠진 독에다가 물을 붓고 있었습니다. 그 적금이 어느 정도 쌓였을 때쯤 저는 가족들과 끝내 연을 끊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무슨 기대를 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돈을 들고 도박장으로 가셔서 개털이 돼서 돌아오셨지요.
도박으로 돈을 얼마나 불려서 돌아오실 계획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그 사건이 도화선이 되어서 저는 가족들을 떠나 혼자 독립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처음으로 그때 저한테 미안하다고 눈물을 펑펑 쏟으며 사과를 하셨어요. 그때 마음이 약해져서 참아볼까도 했지만 저의 행복도 찾아야 하지 않겠냐는 생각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족의 품을 떠났습니다. 그 뒤로 정말 악착같이 돈만 모았어요. 학력도 경력도 아무것도 없으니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나 직장은 굉장히 한정적이었어요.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선에서 안 해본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일을 하면서 저에게 더러운 유혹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숙식을 제공한다 해서 들어간 골프장에서 자기가 어디 사장이다, 대기업의 어떤 높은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자기를 설명하면서 저에게 더러운 제안을 해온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골프장은 월급도 괜찮은 데다가 숙식까지 해결이 되는 좋은 직장이었지만 그 더러운 제안에 제가 넘어가 버릴 것만 같아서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그 이후 아르바이트를 구할 때도 제 번호는 어떻게 알았는지 이상한 데서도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그냥 바에 앉아서 손님들 말상대만 해줘도 지금 버는 것의 몇 배를 벌 수 있다고 유혹하는 전화부터 대놓고 직접적으로 제안하는 전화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두 눈 꾹 감고 당장 제 손에 들어올 돈만 생각해서 그 유혹을 덥석 물어버릴 뻔한 적도 많았지만 참았습니다. 항상 돈이 최고고 돈이 인생 최우선의 가치라고 생각하는 저였지만 그렇게까지 돈을 벌고 싶지는 않았고 쉽게 번 돈은 쉽게 번 만큼 제 손에서도 쉽게 떠나갈 거라고 몇 번을 다짐하면서 검은 유혹들을 참아냈어요. 그런 유혹들 다 뿌리치고 몸이 골아가면서까지 생고생을 해가며 악착같이 모은 돈이 일억 오천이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일을 하면서 팔 년 만에 이뤄낸 쾌거였습니다. 남들 꾸미고 다니고 여행 다니고 자기가 먹은 것들까지 전부 다 사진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자랑을 할 때 저는 화장품 살 돈 아낀다고 베이비로션을 바르고 다니고 먹고 싶은 게 있을 때는 다른 사람이 먹는 먹방 같은 걸 틀어놓고 그 앞에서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면서 모은 돈입니다. 누구한테는 큰 돈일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정말 사소한 액수일 수도 있어요. 저도 무작정 돈을 그 정도 모으면 세상을 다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 돈을 가지고 제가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서울에서 사는 게 의미가 있냐는 생각도 들고 그때 번아웃이 아주 세게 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개운하지가 않고 우울감에 일하고 싶은 기분마저 들지가 않았어요. 마침 제가 살던 반 지하방 계약을 갱신할 때가 되어가는 와중이라 고시원 총무 자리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수입은 반이나 줄겠지만 숙식도 어느 정도 해결되고 큰 생각 없이 일을 할 수 있어서 나름 저한테 주는 휴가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 고시원에서 결혼을 생각한 남자친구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와 동갑이었고 연이은 취직 실패에 공무원이 되겠다고 고시원에 들어온 케이스였어요. 고시원 총무일을 하면서 고시원에서 눈 맞은 커플들을 보면 공부하러 와서 무슨 연애질을 하느냐 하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걸 하게 되었네요. 남자친구가 제 인생의 첫 연애는 아니지만 제 집안 사정이나 데이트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포기할 수 없다는 제 태도에 도망간 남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남자친구는 달랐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고시원 총무를 하면서 제 인생 처음으로 생긴 여유 때문인지 다르게 느꼈던 걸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남자친구는 사 년제 대학을 나와서 번듯한 직장 하나 갖지 못하고 여기저기 이력서를 내면서 기웃거리다가 결국 공무원을 하겠다고 고시원으로 들어온 케이스이기는 했어요. 그래도 제 상황도 이해해주고 저한테 참 잘하는 모습에 평생 돈만 쫓으며 살아왔던 제 인생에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제 나이도 있고 언제까지 이렇게 제대로 된 직장 하나 갖지 못하고 아르바이트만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서 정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고 그때 처음으로 제가 모아놓은 재산을 남자친구에게 공개를 했어요. 일억 오천이 있다는 말에 남자친구가 눈이 휘둥그레지더군요. 사실 자기 부모님들이 결혼할 상대의 학력을 중요시 여기는 분이라 걱정했는데 저한테 돈이 그만큼 있다니 부모님들이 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라고 하는 말에는 살짝 기분이 나빴습니다. 배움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척도가 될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 또 한편으로는 배움을 포기하고 돈을 벌어야 했던 제 상황에 대한 자격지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때는 아무 말 않고 있었어요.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기로 한 전날 남자친구가 저에게 종이 한 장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남자친구가 종이를 들고 찾아와 저에게 참으로도 어이가 없는 요구를 하더라고요. 종이에 제가 살아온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적어달라고 하더군요. 마치 이력서에 쓰는 자기소개서 같이 말이죠. 남자친구 집안이 얼마나 대단한 집안인지는 궁금하지도 않았어요. 어차피 여태까지 혼자 살아왔고 결혼으로 인생 대역전을 한다는 기대 따위 해본 적도 없거든요. 그런데 결혼하는 게 취직하는 것도 아니고 예비 시부모님께 이력서 쓰듯이 자기소개서를 써다가 바쳐야 한다는 게 말이나 되나요? 그것보다 세상에 이런 걸 요구하는 시부모님이 또 계신가요? 저는 당연히 싫다고 했어요. 싫다기보다도 애초에 너와 내가 서로 사랑해서 하는 결혼에 이런 게 어디에 필요한 거냐고 물어봤어요. 남자친구는 자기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서로 다른 인생을 살아왔으니 어린 시절, 학창시절은 어땠는지, 사회생활은 어떻게 했는지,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간략하게나마 알고 싶어 쓰라고 하는 거니 큰 의미를 두지 말라고 하네요. 분위기상 저도 펜을 붙잡고 책상 앞에 앉았어요. 제 불우했던 과거를 돌이켜보는 것도 기분이 이상했지만 무엇보다 왠지 모르게 이런 걸 써야 한다는 사실이 수치스럽고 눈물이 나려고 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펜을 내려놓았어요. 남자친구가 한 글자도 안 썼네 하면서 대학교 안 나왔어도 글은 쓸 줄 알지 않아? 라고 하는 말에 폭발해버렸습니다. 남자친구에게는 제가 이걸 진정으로 쓰기 원한다면 나도 너와 너네 부모님에 대해서 아는 바가 하나도 없고 어떤 사람들인지 결혼을 결심하기 전에 나도 알아야겠으니 너네 부모님 거부터 작성해서 저한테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한참을 다투면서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저한테 저딴 걸 써오라고 했던 진짜 이유를 듣게 되었네요. 제 나이에 대학교도 나오지 않은 여자가 어떻게 저렇게 큰 돈을 모았냐면서 불법적인 일을 하면서 모은 걸 수도 있으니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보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그냥 뒤집어 버렸으면 될 것을 미안하다고 매달리며 자기는 저를 믿는다고 부모님은 자기가 어떻게든 설득해보겠다고 사과하는 남자친구 모습에 마음이 약해져서 결국 자소서는 쓰지 않기로 하고 다음날 부모님을 만나기로 했어요.
약속 장소에 가니 아버님은 회사 일 때문에 조금 늦으실 거라고 하고 어머님과 남자친구 넷이서 먼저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 남자친구는 내 기분이 아직 완전하게 다 안 풀린 걸 알고 눈치를 보면서 있는데 어머님은 제 기분 따위 알고 없으셨는지 별로 궁금하지도 않은 걸 늘어놓으시면서 우스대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우리 집 아들 중에서는 제일 안 풀린 케이스지만 머리가 좋은 아이니 곧 공무원에 합격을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듣자 하니 모아둔 돈이 많다던데 일단 그 돈으로 신혼집부터 구하고 식을 올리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남편의 형이 얼마 전에 결혼을 해서 지금 당장 지원해줄 여력이 되지 않는다고 하시면서요. 시댁의 지원은 차차 받게 될 터이니 돈 아깝다는 생각 하지 말고 일단 제 돈으로 살림부터 차렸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제가 평생에 걸쳐 모아둔 돈, 제 배우자와 공동의 재산이 되는 거 아깝다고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그래도 지원을 하나도 해주지 않고 제 돈으로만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니 이 집구석과 가족이 되는 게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던 차였어요. 아버지가 도착했다고 해서 고개를 돌렸는데 소름이 돋더군요. 문을 열고 약속 장소에 들어오는 남자친구의 아버지는 제가 예전 골프장에서 숙식해가며 캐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을 때 자기가 대기업에 다니는 누구라고 하면서 저에게 더러운 제안을 처음 해왔던 남자였습니다. 당연히 아버님은 저를 기억하지 못하셨지만 저는 그 얼굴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얼굴을 보니 잠시나마 기대를 하고 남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보기로 했던 제 자신이 정말 바보 천치같이 느껴지더군요. 자기는 젊은 여자들한테 더러운 제안을 해가며 만나자고 하는 그런 사람이 제가 모아둔 돈이 많다는 말에 혹시나 그런 식으로 돈을 번 사람이 아닐까 궁금해한다는 이면적인 모습이에요. 자기는 돈으로 젊은 여자를 만나고 싶지만 그런 식으로 돈을 번 사람을 며느리로 들일 수 없다는 심보인가요? 근엄한 척 자리에 앉으며 세상에 자랑할 거라고는 자기가 다니고 있는 회사 이름 하나밖에 없는지 어디 어디에서 부장을 하고 있다고 으스대면서 저에게 악수를 권하는 남자친구의 아버지 얼굴에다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라고 시원한 물 한 컵 끼얹어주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너네 아버지가 골프장 다니면서 여자들한테 스폰 제의하는 사람인 거는 알고나 있냐고. 당장 내 돈이 어디서 나온 건지 궁금해하기 전에 본인부터 얼마나 깨끗한지 돌이켜보고 반성 좀 하라고 했어요. 당장 내일 굶어 죽더라도 나는 너와 가족이 될 생각이 없으니 앞으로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하고 그 자리를 뛰쳐나왔습니다. 고시원도 나왔어요. 아직 새로운 일자리는 구하지 않았지만 최대한 빠르게 구하려고 합니다. 아직 제 인생의 가정을 꾸려 안정적인 삶으로 정착하는 건 꿈만 같은 일인가 봅니다. 남자친구 때문에 잠시간 현실에서 벗어나 행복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쉽지는 않아요. 본인들이 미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 가족이 되어봤자 제 인생이 드라마처럼 변하거나 하진 않았겠죠. 이런 일들을 저 혼자 감내해야 한다는 사실도 많이 서럽습니다. 제가 연 끊고 뒤돌아선 가족이지만 이럴 때 무조건 저의 편이 되어주는 가족이 있다면 마음의 짐이 덜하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끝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연으로나마 전부 다 털어놓아버리니 마음 하나만큼은 후련하네요. 저도 하루빨리 이겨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야겠네요.